삼십 번 시작합니다. Rejection, 거절은 is an everyday part of our lives. 우리 삶의 일상적인 일부분이래. 예. 하지만 그러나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can't handle it well. 그 거절을 잘 다루지 못한대. 감당을 잘 못한다는 거야. 지금 벤치 받는 거 너무 싫잖아. 상상만 해도 싫지. For many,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거절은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that. 자, 그 유명한 so that 구문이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야. So that 구문, 너무 뭐뭐해서 결과적으로 뭐뭐 하다. 그 거절이, 거절당하는 것이 거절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자, that they, 자, 이거 중요한 구문 나왔습니다. 이 the가 이게 would야, would. 자, would rather 원형 than 원형이야. 그리고 얘는 또 병렬인 거고 이렇게. 일단 요건 적어 봅시다. 이게 would rather A than B라는 표현이 이렇게 있어. Would rather A than B 하잖아? 그럼 B 하느니 차라리 A 하다. 이런 뜻이 있어. 문법적으로 중요한 건 would rather 뒤에 원형이 이렇게 나와야 돼. 그럼 than 뒤에도 원형이 나와야지 비교하는 거니까 비교의 대상은 형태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됐죠? 그럼 여기에 만약에 지문에서처럼 이렇게 not이 이렇게 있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B 하느니 차라리 A 하지 않겠다. 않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해가 되겠어? 그럼 봐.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그들은 would rather not, not ask for something at all. 뭔가를 not at all. Not at all 하면 전혀 뭐뭐 않다야. 뭔가를 전혀 요청하지 않을 거래. Than 뭐 하느니? Ask and risk rejection. 요청해서 위험을 risk, 감수. 뺀지 맞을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감수하느니 차라리 전혀 아무것도 요청하지 않을 거란 얘기인 거야. 그러니까 뭐야? 벤치 먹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다. 야, 아무것도 안 하고 말자. 아우, 더럽고 치사해서 벤치 먹는 거 너무 기분 더러워. 그냥 가만히 있을래. 요 얘기인 거야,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Would rather A than B, would rather not A than B. 같은 거예요. 구조는 원형, 원형 나와야 된다는 거. 예, 하지만 as the old say, the old saying goes. 옛말에 나오듯이 if you don't ask you. 아무것도 요청하지 않으면 the answer is always no. 대답은 항상 아니요다. 아무것도 안 하면은 되는 게 없다는 거야. 될 수가 없다는 얘기인 거지. 자, avoiding rejection. 거절을 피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가 되겠죠. 거절을 피하는 것은 그래서 이제 동사에 뭐가 붙은 거야? s가 붙은 거야. 동명사 구는 단수 취급이니까.
거절을 피하는 것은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Many aspects of your life. 너의 삶의 많은 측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All of that. 그것 모두는, 이 모든 것은 happens. 여기 지금 s가 이렇게 붙어 있지? All of that. All of는 뒤에 단수도 나올 수 있고 복수도 나올 수 있어. 얘가 지금 단수잖아. 얘한테 맞춰주는 거야, 지금 이렇게. 그지? 셀 수 있는 건 복수고 셀 수 없는 건 단수거든. 여기 셀 수 없는 개념이기 때문에 단수가 나왔고 s가 이렇게 붙어야 돼. 이 모든 것이 happens, 일어난다. Only because, 단지 뭐이기 때문에. 접속사가 나와야 됩니다. 뒤에 주어 동사니까. You are not. 자, 봐. Tough enough to 부정사. 자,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가 나오면은 to 부정사 할 만큼 to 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형용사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형 enough to 부정사의 어순이 나와야 돼. 그것을 감당할 만큼 충분히 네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단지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는 얘기인 거야. 벤치를 맞는 게 아직 연습이 안 돼 있는 거야. 그 벤치 한 방에 너무 휘청거리니까 얘, 아, 벤치 맞는 거 너무 두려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말래. 이렇게 된다는 거지. 형 enough to 부정사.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consider. 고려해봐라. 명령문이야, 명령문. 뭐뭐 해라. 동사원형. Consider rejection therapy. 거절요법을 한번 고려해봐라. 이 거절요법이 뭐냐? Come up with. 이것도 또 명령문이야. Come up with가 생각해내다야. 떠올리다. 그래서 명령문이 나온 겁니다. Come up with a request. 요청이나 또는 활동을 생각해내라. That. 어떤 요청이나 활동이야. That 앞에 있는 다 이렇게 꾸며주겠지. 이렇게. That 보통은 result in. Result in은 뭐뭐를 초래하다. 뭐뭐를 야기하다. 벤치를 초래할, 보통 벤치를 초래할 요청이나 활동을 한번 생각해 봐라. 친구한테 가가지고, 야, 나 천억만 빌려줘. 뭐 이 미친 새끼. 이러겠지. <laughs> 그치? 자, working in sales. 판매 분야에서 working, 일하는 것은 is one such example. 한 가지 그러한 사례 중 하나이다. Asking for discounts at the stores. 가게에서 discount, 할인을 요청하는 것도 will also work. 또한 will work. 효과가 있을 것이다. Will work. work가 효과가 있다 이런 뜻이야. 자, 마지막 문장 한번 봅시다. By deliberately. 일단 by ing야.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이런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잘 봐야 돼. get이 이렇게 나오고 O가 되고 오씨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 get이 여기서 사역동사의 의미야. 뭐 준사역동사라고도 하는데 사역동사야. 사역동사는 뭐뭐하게 시키는 거잖아. 근데 중요한 건 O와 오씨와의 능동수동을 따져서 get은 능동일 때 to를 써. 수동일 때는 피피를 쓰고요. 수동이라서 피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서 중요한 건 yourself야. 왜? getting의 주체가 너잖아, 너. 네가 네 스스로가 뺀지 먹게 함으로써 의도적으로. 봐봐. 네 자신이 reject 되어지는 거잖아. reject yourself잖아. 네 자신을 뺀지 먹게 한다는 얘기인 거잖아. 그래서 수동이야. 네 자신이 네 스스로가 뺀지 되어지게, 거절되어지게 의도적으로 함으로써. 다시 여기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자신이 의도적으로 거절되어지게 함으로써 you will grow a thick skin. 이 grow a thick skin 하면은 둔감해지다. 즉 낯짝이 두꺼워지다 이런 뜻이야. 낯짝이 두꺼워지다. 너는 낯짝이 두꺼워질 것입니다. 둔감해질 것입니다. That. 그럼 어떤 두꺼운 피부, 두꺼운 낯짝을 갖게 될 것이냐. That 관계대명사 that이겠죠? 자, that 자, will allow, will allow, <laughs> 자, allow는 이것도 이제 A to B 동사라고 그래서 얘가 O가 되고 얘가 오씨가 되는 거야. Allow A to B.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허락하다. 허락한다는 건 뭐뭐 하게 해준다는 얘기야. 쉽게 얘기해서 목적어가 to부정사 하게 해주다. 네가 to take on much more in life. 또 비교급 강조가 되겠지? 훨씬 더 많은 것을 삶에서 해주도록 하는 더 두꺼운 낯짝을 갖게 해줄 것이다. Thus 따라서 making. 능동의 분사구문이야. 능동의 분사구문. 자, 뭐 하면서? Thus making you. 잘 봐. 얘가 O가 되고 얘가 오씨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make OC 자리에 형용사가 필요해. 형용사. O를 오씨하게 만들어준대. 그래서 너를 더 성공하게 만든대. At 뭐 하는 데 있어서? Dealing with unfavorable circumstance. 호의적이지 않은 호의지 않은, 호의적이지 않은 상황을 다루는 것에 있어서 너를 더 성공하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인 거지.
봐봐. 그러니까 이 결국 뭐냐면은 사람들은 뺀지 먹는 거, rejection 당하는 걸 너무 두려워해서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한다는 거야. 그럼 뭐야? 아무것도 안 하면은 아무것도 못 하겠지. 될 일이 아무것도 없지. 그럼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뭐야? 거절 테라피를 한번 해봐라고. 거절 테라피가 뭐야? 일부러 거절당하는 상황을 일부러 만들어서 그 rejection을 계속 한번 당해보라는 거야. 계속 당해다, 당하다 보면 뭐야? 거절에 대해서 둔감해지고 두꺼운 낯짝을 갖게 되겠지. 뭐, 뺀지 먹을 수도 있지 뭐. 그지? 마윈이라는 사람은 자기 뭐 투자하려고 여기저기 찾아갔는데 뭐 천 번도 넘게 거절당했다고 하잖아. 그래서 성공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아, 결국은 이 글의 주제는 거절에, 거절당하는 상황에 둔감해져야 된다. 그래야 더 많은 걸 해낼 수 있다. 더 성공할 수가 있다. 거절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래야 성공할 수 있다. 거절당하는 연습을 많이 한번 해보라는 얘기인 거야. 재밌는 얘기가 되겠네. 마지막 문장 특히 중요하니까 별표. 이것도 한 삼 조개 치시고요. 몇 번이었죠? 삼십 번, 삼십. 마감.